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팔월 십일 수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레위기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주께서 주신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아까배의 방향성은 오늘과 같이 이 한 절 한 절 풀어야 될 것은 제가 읽고 설명하고 이런 방식으로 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 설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것을 전체 읽고 그 다음에 그 은혜를 좀 나누는 방식으로 본문을 읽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나의 절기들이니 이런 제목으로 시작할 텐데요. 먼저 그 리차드 칼슨이 쓴 책 제목 가운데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건다라는 책의 내용에 보면은 이런 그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느끼는지를 결정하는 것은 우리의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명심하자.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시시각각 당신을 공격하는 자신의 생각에 의해 인생의 항로에서 결국 침몰하게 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 저자의 의미는 날마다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환경 문제다. 환경이 변할 때마다 우리가 참 어려워진다. 이런 걸 줄 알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우리의 감정선이 무너지는 것은 우리의 생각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사소한 부분에 대해서 자꾸 잘못 생각하면서 그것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시각각으로 우리에게는 수많은 문제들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는 또 넘어야 될 산 같은 것도 있고 지금 뭐 재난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닥치게 되는데 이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아야 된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정결케 하고 다시 그 생각을 바꿔서 믿음으로 돌파하는, 그리고 삶에 적용하는 이것이 믿음 생활이다. 이렇게 저자의 의견에 저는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절기들 말입니다. 먼저는 이 안식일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안식일은 칠절기의 기초와 같은 절기이죠. 자, 그래서 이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읽어드릴 텐데요. 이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하시면서 삼 절 이하에 보면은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사 절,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칠절기에 앞서서 우리가 즐겨야 할 절기 중에 하나는 안식일 규정입니다. 이 안식일 규정은 창세기 이 장에 첫 등장하게 되는데, 예, 히브리 단어에는 샤바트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쉼이라는 단어예요. 이 쉼이라는 단어와 한글의 단어 휴식이라는 단어를 조금 비교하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쉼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제 헬라어에 보면은 사바톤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게 휴식이라는 단어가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이제 카타파우시스라는 단어인데, 이 카타파우시스라는 단어는 그냥 모든 것을 이렇게 멈추고 그냥 무장해제라고 자기 멋대로 쉬는 휴식 뭐 이런 거죠. 그러나 쉼의 의미는 내가 일상적인 삶을 잠시 스톱하고 나의 생각이나 마음이나 이 모든 삶의 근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좀 의미가 다르게 되겠죠. 자, 그런 의미로 이 삼 절 이하의 이 말씀하는 내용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삼 절을 보면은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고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쉬어야 된다는 얘기란 말입니다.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의 주권이 있어서 너희들의 육체적인 쉼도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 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예루살렘에 다 모여 사는 게 아니라 각 처에 흩어져서 살겠죠. 그러니까 일 년에 세 차례는 성인 남자들은 세 절기 때는 꼭 올라왔어야 되죠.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그러니까 예외 없이 정하신 곳에 다 나와서 드려야 되는데 이 안식일만큼은 매주 올라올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세 절기는 꼭 중앙성소에서 지켰어야 되지만은 이제 지방성소에서 하나님이 지정한 그곳에서 나와서 지키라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통하여 너희들이 나를 기억하고 매 안식일마다 나를 기억하는 자들이 이제 일 년에 세 차례 나와서 나에게 지킬 수 있는 모든 절기의 가장 기초가 되는, 기본이 되는 절기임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편에서는 이날은 우리 인간에게 복 주시는 날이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믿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이런 것이죠. 아, 일도 안 하는데 쉴 수 있고 하나님이 공급하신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 편에서는 샬롬, 하나님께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시간이 바로 바로 안식일인 것입니다.
자, 이 절기를 지켜야 되는 의미를 이제 제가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어야 되는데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것이 영적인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절 말씀 보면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성회로 공포할 절기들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이것이 예언적 상징인과 동시에 오늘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그림자로서의 중요한 영적 의미가 담겨 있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재해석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각 절기마다 유대인들은 주일날 말씀드렸던 그 성문서 열한 권의 그 책들 중에 일부를 뽑아다가 그 절기 때마다 이 성문서를 읽고 적용을 했다는 것이죠. 다시 그들의 생각을 재정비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유월절에는 무슨 성경을 읽었을까요? 아가서고요. 초실절 때는 룻기, 그 다음에 부림절 때는 에스더, 그 다음에 초막절에는 전도서, 이런 식으로 성문서라고 했던 것들을 읽어서 그들의 생각과 삶을 재적용하고 해석하기 시작한 것이죠. 자, 그런 의미로 유월절에 대한 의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 절에서 제가 팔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닷셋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며, 팔 절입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이 유월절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이죠. 이거는 애굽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음의 그림자, 그가 넘어갈 때, 죽음을 당하지 않으려고 할 때 피를 발라서 죽음을 넘어간 이 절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첫째 달 열나흔 날로 이 달을 삼아라 라고 했던 거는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땅에서는 애굽 달력을 지켰겠죠. 그래서 애굽 달을 지켰을 때 그 애굽 달에는 각 달마다 이방 신들의 이름이 있었고 그 이방 신들을 기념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새로 하나님이 싹 지워버리시고 오늘날로 말하면 달력을 새로 만드신 것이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전 민족적인 절기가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오 절에서 팔 절까지 살펴보면은 유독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그 메시지 중에 하나가 성회로 시작하여 성회로 마감하는 절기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유월절에는 어떤 책을 읽어야 된다 말씀드렸죠? 예, 아가서입니다. 왜 아가서를 읽었을까요? 아가서는 생각해보면 왕인 솔로몬과 포도원지기에 불과한 술람미 여인 간의 만남과 사랑을 노래하는 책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왕인 입장에서 보면은 술람미 여인과 이 포도원지기와 만날 수 있는 어떤 관계성도 아니죠. 술람미 여인 입장에서도 어떻게 왕이랑 사랑 관계를 누리겠습니까? 그런데 이 내용 자체가 뭐죠? 왕이신 하나님께서 천한 우리를 만나시러 오셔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는 왕의 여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왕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이 엄청난 복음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죄의 노예로 태어나 노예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Passover죠. 죽음을 정복하셔서 이스라엘 건져주셨듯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을 죽음의 권세에서 건져주심으로 우리는 유월절의 기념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회로, 찬양으로 시작하여 찬양으로 끝나는 절기였다. 이게 이제 민족적인 큰 회개였다. 오늘날 이 유월절의 의미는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는 개인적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born again, 다시 태어난 날, 이 구원의 감격들을 곱씹어보는, 그래서 그걸 감사하는 절기로 영적 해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초실절에 관한 규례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 일전에 여러분에게 설명드렸습니다마는 한 해의 첫 농사에서 거둔 곡식 가운데 첫 이삭을 구별하는 절기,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러니까 추수를 시작할 때에 축제를 드리던 날. 그런데 이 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첫 이삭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그것을 감사로 받으면서 미래에 이제 온전한 추수감사제, 마지막 추수를 거둬들일 때까지 미래에 대한 추수의 약속으로 받아들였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이삭을 거두어서 한 해 동안 남은 곡식도 온갖 역경을 이겨내고 무르익어서 반드시 추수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실 거라고 하는 그 보증을 믿고 드리는 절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구 절 이하로 말씀을 좀 드려보죠. 구 절, 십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이르시되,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방금 말씀드렸죠. 자, 첫 이삭을 드리면서 굉장히 감사를 드렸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그 우선순위에 대한 개념이 있습니다만은 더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의미가 다시 설명이 되는 것이죠. 초실절의 의미를 통하여서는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인 것입니다. 자, 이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 텐데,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자, 그러니까 흔든다라고 하는 개념은 요제라는 개념인데요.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데, 십이 절 말씀 보면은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자, 새로운 곡식으로 주신 그 단을 걷어들이고 그것을 먹기 전에 먼저 요제로 드리고 나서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려야만 됐습니다. 숫양을 번제로 드려서 공동체의 헌신을 다짐하게 한 것이죠. 번제의 의미가 거기인데, 여러분 여기 숫양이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죠? 예수님 우리에게 번제가 되셔서 그의 모든 삶을 다 드리셔서 오늘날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가져다 주셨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러니까 우리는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여 이제 안식일의 기념을 뛰어넘어 우리는 안식 후 첫날 부활절을 통하여서 초실절의 영적인 의미로 오늘은 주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개념이 바로 여기서 어, 따온 것입니다. 자, 십삼 절을 보면 두 가지 방법이 더 있습니다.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소제라고 하는 것은 곡식을 곱게 빻아 고운 가루로 식물의 제사로서, 이것은 순결과 성결과 신실에 대한 개념입니다. 곱게 갈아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고, 드리는 방법은 화제, 이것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려서 향기로운 냄새로 드렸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드리는 일들을 하나님 기뻐하셨다라는 얘기고요. 마지막에 붙는 이 전제, 전제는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쓸 것이다. 여기 마지막에 붙는 기름과 포도주를 전제를 하는데, 이것은 이미 드려진 모든 제물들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을 바쳐 드린 제사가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가 되어 이미 하나님께 열납된 제사로 믿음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바로 이 전제로 부어드렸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십사 절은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자, 조금 더 나아가 여기에 담겨있는 그 영적인 의미를 한번 살펴보시죠. 순서는 이렇습니다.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 하루를 지킨 다음에 무교절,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고 그 다음 하루를 초실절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순서는 앞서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킨 다음에 마지막 초실절을 드리는 순서에 읽는 성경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룻기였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왜 룻기들을 이 사람들이 묵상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을까요? 그것은 초실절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 초실절은 광야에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지키는 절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룻기를 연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땅에서 이 흉년이 들자 이들이 너무 언약의 땅에서 쉽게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모압 땅으로 이동한 것이 문제가 그 룻기서 아닙니까? 그래서 모압 땅에 잘 살러 들어간 나오미 가족들이 온갖 불행을 겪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빈손 들고 들어올 때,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다만 룻기서 일 절 보면은 그때가 보리 추수 시작할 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초실절을 맥추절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서 기인된 것인데, 처음 익는 열매가 보리이기 때문에 보리를 온전히 드렸다 해서 맥추절 혹은 초실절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어디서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냐면은 유대인들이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가나안 땅에서 들어갔는데 흉년이 시작되자 역시 요셉의 권고로 그 땅을 떠나서 애굽 땅에 갔다가 온갖 고통을 겪고 다시 수모를 겪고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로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에 왔었던 것과 출애굽과 일맥상통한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월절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교절에 광야 시절을 지내고 그 다음에 초실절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첫 이삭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렸던 것은 하나님께서 첫 이삭을 드렸던 그 언약의 땅에 우리를 이끄셨고 이제 추수감사절까지 마지막 추수를 할 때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실 것이다 라고 하는 언약 백성으로서의 믿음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궁극적인 것은 초실절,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우리에게 첫 열매가 되어 주심으로 마지막 그리스도의 재림, 마지막 추수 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이제 첫 열매로 드렸듯이 이제 여러분들이 열매 삼아 하나님께 다 드리고, 그리고 마지막 추수 때 재림 때에 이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다 드리는 예수님의 초림 그리고 재림 사이에 주님께서 완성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절기가 바로 초실절의 의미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 놀라운 영적인 비밀이 담겨 있고 또 숨겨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또 이 말씀 묵상할 때 나의 환경과 상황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절기들 혹은 오늘날 하나님께 드린 예배들 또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상황을 재해석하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하고 생각의 수정과 고정을 통하여서 변치 아니하시는 언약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와 찬양의 입술이 다시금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 말씀의 깊이와 하나님께서 숨겨두신 영적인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많은 주의 백성들이 당한 어려움과 상황과 아픔과 환경들이 있습니다.
환경에 지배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비록 우리 인간이 원치 아니하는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였고 또 수많은 어려움들이 삶에 펼쳐져 있습니다마는 하나님 다시금 우리들의 생각을 재조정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또 아픔 뒤에 다시 땅이 굳듯이 또 상처가 다시 아물듯이 다시 강건한 주의 백성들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레위기서 이십삼 장 십오 절 이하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